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낙동강 기슭을 따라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 한 채 소개드리겠습니다.
As she puts her hand in
우리 주택의 양쪽으로 소나무 군락지가 형성된 산 전망이 너무 멋진 곳이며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는 전원주택들이 몇몇 자리 잡고 있는 조용한 곳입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남 의령군 지정면 두곡리입니다. 의령군청이 있는 의령읍까지 삼십오 분, 창원 한 시간, 부산 한 시간 삼십 분, 진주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곳이며 면 소재지는 차량 십 분 거리입니다. 먼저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경계 및 공부상 현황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가 주택의 경계입니다. 지세는 평지, 부정형의 형상이며 세로 한 면에 국유지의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총 두 필지이며 칠백이십일 제곱미터로 이백십팔 평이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대지입니다. 주택 한 동과 마당에는 태양광 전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마당은 주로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동향입니다. 건축물의 연면적은 스물여덟 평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지상 일 층 주택입니다. 외장재는 시멘트 사이딩과 지붕은 징크 판넬이 시공되어 있으며 현관 앞에는 적당한 크기의 나무 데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에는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넓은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세탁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 화이트 톤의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며 부페 탱크 방법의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택의 진입로부터 마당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는 너비 삼 미터 정도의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국유지의 도로입니다. 교차 통행은 어렵지만 몇몇의 전원주택들만 사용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차량 이동이 거의 없으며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기 앞에 오늘의 주인공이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와 마당의 경계는 철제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아주 깔끔합니다. 마당 입구는 널널하게 오픈해 두었으며 바닥에는 알맹이가 작은 파쇄석을 깔아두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쭉 들어오시면 해를 가릴 수 있는 차고지가 있으며 선반을 짜서 농기구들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기에 딱인 것 같죠? 바로 옆에는 비닐하우스도 한동 있는데요. 정말 깔끔하게 정리를 해두었고 수박과 같은 과일도 재배 중입니다. 폭염에 하우스 안이라 너무 덥네요. 어서 나가볼게요. 태양광 전기가 마당에 설치되어 있어 전기요금이 많이 절약될 것 같습니다. 그 앞으로 넓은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도 있고요. 고구마, 고추, 파프리카도 있습니다. 마당과 텃밭 사이에는 돌멩이를 세워 구분해 두었고 조경수들이 줄지어 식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본채 정면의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경량철골 구조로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입니다. 앞쪽에 상수도를 사용하는 수도가가 있으며 측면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주택 측면 경계는 돌멩이가 놓여져 있는 이곳입니다. 그 좌측으로는 우리 토지는 아니며 이웃 토지 소유주분의 동의를 받고 현재 텃밭으로 가꾸고 있습니다. 세탁실과 연결되는 외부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주택의 뒤쪽의 경계에도 펜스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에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 공간도 꽤 넓게 잘 빠져 있죠. 이렇게 주택의 외부를 모두 둘러보았고요. 이제 실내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 잘 보셨나요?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문의나 임장을 원하신다면 오른쪽 번호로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동석 중개사였습니다.